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삼성전자 14년 만에 온 기회, 여기서 쓸어 담으면 대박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 삼성의 가장 큰 문제인 HBM 수요를 잡을 수 있을 만한 기회가 14년 만에 왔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회인지 그리고 어떤 전략을 가져나가야 될지 여러분들께 의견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정보와 전략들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항상 설명드리지만 우리는 삼성전자의 주가를 100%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분석하는 이유는 마냥 올라가기만을 기도하면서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이죠. 현실적으로 삼성전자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에 따라서 어떤 전략을 잡아나가야 되는지 계속되는 업데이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영상도 그런 이유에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는 영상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조금 다를지라도 정말 하나라도 더 배워갈 수 있는 내용, 몰랐던 내용을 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 영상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을 할 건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추가적인 선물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움직일 때 AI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움직이겠죠. 그들 중에서 핵심 기술들만 모아놓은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9만 명의 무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집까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삼성전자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요. 먼저 불편한 부분을 먼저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삼성전자는 굉장히 HBM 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HBM3E 수주를 추가적으로 실패하는 모습인데요. 엔비디아에 실패하는 건 다들 알고 계셨겠지만 구글에는 원래 HBM3E를 공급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것마저도 마이크론한테 뺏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최근 구글이 돌연 삼성전자의 HBM3 수급 계획 중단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구글이 삼성전자가 워낙에 스마트폰 시장 때문에 구글하고 협력 관계를 많이 맺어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글이 이렇게 삼성전자의 HBM을 쓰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마이크론한테 뺏겼다는 것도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럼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앞으로 그 힌트를 여러분들께 준비해 봤습니다. 삼성전자 상승 이유 세 가지입니다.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오늘 준비한 영상의 핵심이니까 꼭 보세요. 자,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삼성과 한미반도체가 14년 만에 협업을 시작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최근에 한미반도체하고 삼성하고 원래 사이가 안 좋았어요. 원래 한미반도체가 삼성전자한테 반도체 장비를 계속 공급하던 기업이었었는데 삼성전자의 자회사 세메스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사실 이 세메스라는 기업을 통해서 과거에 삼성전자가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불편한 짓을 많이 했죠. 다른 반도체 장비 기업들의 기술을, 장비를 가져다가 분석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거면 자체 생산을 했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한테 특허 침해 소송을 먹었죠. 그래서 그 사건 뒤로 삼성전자하고 한미반도체 사이는 굉장히 안 좋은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재 상황에서 슬슬 한미반도체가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이냐라고 봤더니 원래는 한미반도체는 HBM용 TC 본더 장비를 SK 하이닉스한테 거의 독점 공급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이가 점점 틀어지고 있습니다. 틀어지자 10년 전 끊긴 삼성전자와의 관계 개선 가능성에 그래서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드디어 SK하이닉스 독점 공급이 아니라 마이크론부터 시작해서 삼성전자한테도 HBM TC 본더를 장비를 납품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한미반도체는 한미반도체의 검증된 장비를 활용하면 최신 HBM인 HBM3 E 12단 또는 16단 제품 수율을 잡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와서 지금 협업을 하면 정말 이게 단기간에 잡는 게 가능할까요? 라는 좀 생각을 좀 할 수 있겠죠. 정말 의문인 부분입니다. 실제 가능합니다. 이제 이 최근 들어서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구글이 삼성전자 걸 안 쓰고 마이크론 걸 쓰겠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즉 이 마이크론의 HBM의 성능, 이 수율을 끌어올린 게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가 SK 하이닉스 현장에서 철수시킨 고대역 메모리 생산용 열 압착 장비의 엔지니어들, 그러니까 이 장비를 수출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그 장비를 잘 사용할 수 있게 미세 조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 역할을 우리 전문가들, 엔지니어들이 하거든요. 그냥 이 엔지니어들을 원래는 SK 하이닉스 공장에 투입시켜 놨었는데 이 엔지니어를 다 마이크론 생산 라인에 집중 투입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마이크론 내 경쟁사인 일본 신카와 장비보다 뚜렷한 수율 우위를 나타냈고요. 그래서 마이크론의 HBM의 성능, 수율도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이크론은 이미 한미반도체는 이미 마이크론을 수율을 잡아본 경험이 있는 거죠. 이 엔지니어들을 삼성전자에 투입시키면 당연히 수율 개선이 본격적으로 이어나가기 시작하겠죠. 이미 뭐 SK에서도 해봤고 마이크론에서도 해봤으니까요. 빠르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미반도체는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느냐? 이유는 왜 독점이 깨졌느냐? 한화세미텍을 통해서 SK하이닉스가 TC본더 복수 공급사를 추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미반도체에 반도체 독점 공급을 하면 너무 한미반도체가 이제 갑질을 할 수 있으니까 SK하이닉스가 공급사를 다각화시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조금은 불편한 감이 있다가 최근에는 완벽하게 돌아서는 모습들까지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는 삼성전자하고도 협업을 생각해보는 경지에 이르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접촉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하고 삼성전자하고 이제 접촉을 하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한번 정말 기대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그럼 마이크론한테 뒤처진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요. 마이크론은 애초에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 많은 HBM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많은 HBM을 생산할 때 삼성전자의 역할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수율만 잡기 시작하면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삼성전자의 반격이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니까요. 꼭 체크하시면서 협업을 이어가는지 납품을 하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한 벌 물러서기 시작한 중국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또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최근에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최근에 미국하고 중국이 굉장히 많이 싸웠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이 한 발 물러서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이 서서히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중국이 공식 발표는 내놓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창피하니까. 공식 발표를 내놓지 않았지만 중국 업계는 이미 미국산 반도체 관세 면제 방침을 하달했다고 합니다. 상하이의 한 반도체 제조업체 관계자는 차이징의 24일, 최근 4월 24일이겠죠. 오후 중국 관련된 부처가 소집한 회의에서 미국 반도체 기업에서 수입하는 일부 제품에 대해 추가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통보가 됐다라면서 이들 제품에는 13%의 부가가치세만 부과하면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4월 10일에서 24일 미국산 반도체 수입관 관련 납부한 관세에 대해서도 환급이 가능하다. 돈도 돌려주겠다. 중간에 이제 관세 냈던 사람들 가능하다고 전달받았다면서 이번 주 수입한 미국산 반도체에 대해선 실제로 추가 관세 면제가 되었음을 확인했다라고 이야기를 밝혔습니다. 정말 이제 한 발 물러서는 분위기죠. 물론 이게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이미 중국 내부에서 실무진들이 확인한 부분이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당장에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를 포함하진 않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서서히 이런 규제도 풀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관세 전쟁 속 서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규제를 다 풀진 않아요. 하지만 중국이 자신이 필요해 보이는, 정말 AI 기술은 정말 지금 현재 중요한 기술이거든요. 근데 미국산 반도체 장비를 수입을 안 해버리면 이제는 반도체를 제대로 생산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다 보니까 이런 행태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엔비디아의 GPU를 수출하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자체 GPU를 만들려면 역시나 삼성전자의 HBM도 필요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고성능의 HBM이 필요해 보이는데 이 고성능 HBM 만들려면 역시나 삼성전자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추가 규제 완화 가능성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서 삼성전자에게 슬슬 유리해지는 분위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삼성전자의 주가의 상승을 기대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시간 확보에 성공한 삼성전자인데요. 이제 원래는 삼성전자가요, 마음이 급했습니다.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통과를 못 해가지고 신뢰도가 많이 하락했고요. 그래서 앞서 보셨다시피 구글도 마이크론 걸 갖다 쓰겠다라고 이야기한 거죠. 뒤에서는 중국이 쫓아오고, 최근에 그래서 삼성전자가 HBM 지금 현재 요 버전, 직전 이제 낮은 버전은 이제 생산량을 줄이겠다라고 얘기했죠. 이게 중국이 쫓아오고 있어서 그래요. 이미 안 팔리니까 중국 내부에서 만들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앞에선 SK하이닉스가에게 시장을 뺏겼다. 지금 최근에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삼성전자를 넘어선 거 다들 아시죠? 예, 어마무시하게 성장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워낙에 잘 나가고 있어서 앞에서도 밀리고 뒤에서도 밀려서 중간에 굉장히 애매해지는 중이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HBM에서도 지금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HBM3E는 아직도 도전 중이고 HBM4는 지금 현재 열심히 요것도 연구 중이죠. 하이브리드 본딩 써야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것도. 그리고 하이브리드 본딩 도입을 위한 연구도 계속해야 되는 상황. 뭐 하나 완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것저것 요거 다 챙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마음이 굉장히 급하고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생겼습니다. 그 이슈가 뭐냐라고 하면 HM3E까지야 뭐 사실 지금 어찌어찌 지금 납품 많이 안 해도 어찌어찌 버틸 수 있는데 진짜 HM4까지 지금 밀리면 진짜 답이 없거든요. 근데 이 HM4가 출시가 조금 늦어졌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최근에 나왔던데요. 나오면 뭐합니까? 나왔을 때 바로 GPU에 탑재돼야 되는데 아직 탑재가 안 되고 있죠. 왜 그런 것이냐라고 보면 이 엔비디아의 루빈이라는 반도체 HM4가 최초로 탑재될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 루빈의 출시가 미뤄졌습니다. 원래는 블랙웰이라는 반도체, 이 GPU 반도체 버전이 엔비디아 거죠. 엔비디아의 블랙웰이라는 반도체가 발열에 대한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이게 설계가 문제였다고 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 설계부터 애초에 다른 루빈을 좀 출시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돌았고, 제가 그래서 2024년 작년 말부터 2025년 이번 연도 하반기에 루빈을 출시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돌았었어요. 그런데 이래서 삼성전자가 마음이 더 급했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HM4 지금 이제 양산 준비 시기도 2025년도 하반기였고요. 이에 맞춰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래서 이에 맞춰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최근 GTC 발표에서 이 루빈을 언제 출시하냐라고 봤더니 2026년도였다는 겁니다. 2026년도 심지어 상반기도 아니고 하반기에 출시한대요. 그래서 사실상 시간을 조금 버는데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BM4를 준비할 수 있을 만한 시간적 여유가 조금은 생긴 상황이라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괜찮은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본격적인 한미반도체하고 협업을 시작하면서 진행이 되기 시작하면 저는 삼성전자의 복귀도 멀지 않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 하이브리드 본딩을 또 얼마나 잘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삼성전자가 이것도 저것도 요것도 다 안 되는 상황인데 문제는 그래도 앞에 있는 문제는 하나씩 슬슬 해결해 나갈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 영상을 찍었을 때보다 훨씬 긍정적입니다. 이 한미반도체가 주는 힘이 정말 다르다는 게 좀 느껴지고요. 중에 리포트들도 보시면 조금씩 목표가를 수정하면서 상향 수정하는 이 증권사 리포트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어디서 사야 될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직전 영상과 의견은 같습니다. 다만 목표가가 조금 올라가긴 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일단은 기준은 5월부터 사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격 단가를 생각하면은 지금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 55,000원 가격에 사야 된다라고 설명 동일하게 드리는데 목표가는 75,000원 라인까지도 한번 높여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먼저 우선 5월부터 사야 되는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요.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리 낮아져도 1위 기업이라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주식시장의 흐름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한 번 더 눌림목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나오면 조심해 볼 필요가 있겠죠. 특히나 이제 5월달, 6월달에 돌발 악재들이 좀 몰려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 미중무역전쟁 갈등, 경기 침체 가능성, 이런 분위기도 있고요. 그리고 늦어지는 부채 한도 협상. 최근에 이제 5천억 달러까지, 5천만 달러까지 지금 현재 TGA 잔고가 찼는데 요거 조금씩 소진되기 시작하면 내년 다음 달 6월 달에는 뭐 지금 이제 곧 5월이죠. 5월 지나서 6월 달쯤, 5월 달 말부터 시작해서 6월 달쯤에 이제 디폴트가 날 겁니다. 이제 미국의 이제 디폴트는 항상 있어왔던 얘기긴 한데요. 이 디폴트가 지금 시기가 별로 좋지 않아요. 까딱 잘못하면은 신용평가도 하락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도 존재하거든요. 안 그래도 미국의 채권 시장이 흔들리면서 신용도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돌발 악재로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우리가 현재 그 시점은 조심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현재 시점을 조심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지금 4월 달에 쓸어 담기보다는 5월 달에 상황을 보면서 5월 말쯤에 담으시는 게 좋다라고 봐요. 그리고 미국 5월 달엔 미국의 FOMC가 열리고요. 금리 인하를 할지 말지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5월 달에 눌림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준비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5월 한 중순쯤 살짝 눌렸다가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언제까지 가장 기대감을 가져가면서 볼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면 일단 확정적으로는 6월 달까지는 그래도 긍정적일 것 같아요. 왜? 대한민국의 대통령 조기 선거가 있기 때문인데 역사적으로 통계적으로 항상 선거 직전에는 한국 증시가 다른 때보다 항상 강했었습니다. 그래서 6월 달까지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그러다가 이 상승이 대세 상승으로 이어갈지 단기 상승으로 끝날지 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상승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에게는 한미반도체에 대한 호재까지 나와주게 되면 좀 추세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떤 가격까지 봐야 되느냐라고 하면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한 7만원 가격, 7만 5천원 가격까지도 봐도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거 왜 그런 거냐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주가가 이 급락이 나왔을 때 굉장히 큰 20% 이상, 20%, 30% 이상 급락이 나온 직후에 항상 보였던 과거의 패턴이 있는데요. 물론 과거의 패턴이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만은 항상 급락이 나오고 나서 절반 가격까지는 1년 이내 복구해 준 경우가 많았습니다. 삼성전자의 과거 차트를 다 돌려보시면 다 똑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가 직전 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1년 이내 절반 가격까지 올려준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지금 이제 HBM 한미반도체까지 잘 된다라고 하면, 같이 협업을 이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75,000원 구간까지도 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여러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본격적인 HBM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시기도 역시나 3분기부터입니다. 보통은 3분기부터라고 한다면 7월달 이후부터거든요. 보통 주가는 실적이 나오기 전부터 기대감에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4월달, 5월달, 6월달 한번 기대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5월달 눌림목이 나올 때, 악재가 나왔을 때 어떤 악재가 작용할지 모르겠지만 악재가 나올 때 살짝 더 잡았다가 주가가 지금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 6월 초까지, 6월달까지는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 한미반도체와 협업하는 거 보면서 추세 상승까지 나오면 7만원 가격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상황에 따라 잘 대처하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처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주기적인 브리핑 영상을 드리니까 영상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준비해 봤고요. 나는 추가적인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한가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자료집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해당 자료집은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해당 자료집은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하는 100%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2배 급등 자료집, 간단하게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1일 급등 추천주, 그리고 매일 아침 시황, 아침 뉴스 플러스 관련주, 오늘 아침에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것, 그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 다양한 테마 정리 자료도 무료로 100% 무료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집들은 다 여러분들께서 원한다고 하시는 것들 다 정리해봤어요. 시장에서 2배 급등 자료집이라고 2배, 3배 상승할 수 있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 정리해 놓은 거고, 다 차트 보면서 차트가 예쁜 종목들, 단기간 급등 가능성이 높아는 종목들이 급등 추천주고, 아침 시황 뉴스 관련주는 오늘 아침에 급하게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섹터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는 오늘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이 강하게 급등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흐름, 전체적인 흐름들을 무료로 짚어드리고 있는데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가끔가다 걱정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핸드폰 번호 없이도 만들 수 있습니다. 가끔가다 핸드폰 번호 유튜브 보시면서 요구하고 막 이 문자 보내라 해, 혹은 설문조사해라 해서 핸드폰 번호 가져가서 여러분들 스팸 문자, 스팸 전화 다 그런 것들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럴 일 없게 저희 어플리케이션을 안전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꼭 무료로 받아가 보세요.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리고 아이폰의 앱스토어에서 만들 수 있는데요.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검색하시면 무료 설치 버튼 나오고요. 설치 버튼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앞서 보셨던 내용이죠. 2배 급등 자료집 1일 급등 추천주는 급등 추천주에서 드리고요. 아침 시황과 관련주는 장전 시황에서 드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는 급등주 포착 자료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다 무료니까 이용해 보시면 돼요. 클릭해 보시면 급등 추천 종목들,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 쭉 적어놨고요. 공직을 네 번째, 세 번째쯤에 2025년 두 번째 대장주 자료집이 있습니다. 두 배 급등 자료집 클릭해 보시면 2025년 AI 반도체, 유리기판 액침냉각 자료집 맨 아래 있고요. 클릭하시면 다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렇게 AI 로봇 2차전지 자료집, AI 반도체 챗봇 자료집 다 만들어놨으니까 필요하신 것들 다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장전 시황을 클릭해 보시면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가 어떻게 끝났는지, 왜 그렇게 끝났는지, 그리고 전일자 상승 테마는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 아침에 주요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주목해 볼 만한 종목들을 싹 다 정리해 놨습니다. 시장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도 적어놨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를 보시면 장이 끝나고 어떤 급등주가 나왔는지 이슈와 함께 관련된 종목들, 우리가 새롭게 나오는 뉴스들을 항상 분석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단기 급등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중장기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요 내용도 전체적으로 다 무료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왜 무료로 해주냐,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원래 제가 개인적인 매매를 할 때 원래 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께 그냥 보기 좋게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올려드린다고 약속드림으로써 저 스스로도 약속을 했으니까 동기부여가 됩니다. 몸 컨디션이 좀 안 좋아지고 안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힘이 돼요. 매일 1시간에서 30분 걷기만 해도 건강해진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실천하기 어렵잖아요. 매일 한다는 게 굉장히 압박입니다. 그런데 약속을 드렸으니까 동기부여를 받고 매일매일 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얻어가는 것이 있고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여러분들께 이득이 되는 내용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항상 서로 저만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항상, 항상 서로 함께 성장하면서 서로 이득을 보면서 함께 유튜브 채널 어플리케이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항상 응원의 댓글 잘 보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 하나씩 보면서 따봉 버튼, 그 하트 버튼 항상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더 많이 응원을 받고 더 유익한 내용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